무명천 할머니, 글 정란희, 그림 양상용. 사월이면 제주의 하늘은 붉게 타오릅니다. 턱에 총탄을 맞고 쓰러져 평생을 무명천으로 얼굴을 가리고 살았던 할머니가 있습니다. 턱이 없어 음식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물 한 모금 마실 때에도 흉측해진 얼굴을 감추어야 했습니다. 무명천으로 얼굴을 가린 채 평생을 약 없이는 견딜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살아야 했던 진아영 할머니. 말을 할 수 없어 모르기 할망이라 불렸던 무명천 할머니는 제주의 아픈 얼굴입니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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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폭도들을 한 놈도 남기지 말고 다 죽어, 죽여버려! 어두운 밤 마을에 들이닥친 토벌대는 총을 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비명과 겁에 질린 아이들의 울음이 곳곳에서 들렸습니다. 빨리 숨어야 해! 아버지가 낮은 목소리로 다급하게 외쳤습니다. 아영아, 어서 피하자! 어머니가 허둥지둥 아영을 손짓해 불렀습니다. 소리를 잘 듣지 못하는 아영은 부모님의 뒤를 따라 무작정 뛰었습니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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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며 어둠 속에 숨었습니다. 대숲에도 숨고 소낭밭에도 숨고 묘 뒤에도 굴 안에도 숨었습니다. 몸을 감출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좋았습니다. 하늘엔 무심한 달이 휘영청 밝았습니다. 하얗게 뿜어져 나오는 입김을 감추려 검은 흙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들키지 않으려고 우는 아이의 입을 틀어 막았습니다. 집이 불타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누구 하나 불을 끌어 달려나가지 못했습니다. 마을이 타고 모든 것이 사라져도 목숨을 잃는 것보다는 나았습니다. 그저 어둠 속에 몸을 숨긴 채 무사히 날이 새기만을 바랐습니다. 가만히 있어! 몸을 일으키려는 아영을 보고 어머니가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아영은 집을 가리키며 음식 먹는 시늉을 했습니다. 안 돼! 위험해! 아버지가 숨죽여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아영은 이미 텃밭을 가로질렀습니다. 언제 총알이 날아올지 몰라 온몸이 땀에 젖었습니다. 마침내 아영은 부엌으로 들어가 곡식 항아리를 들었습니다.
담장을 비끼는 달빛이 마을 텃밭을 밝게 비추었습니다. 아영은 머릿속으로 하나, 둘, 셋 외치고는 다시 텃밭을 향해 달려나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탕! 아영의 얼굴이 거대한 쇠몽둥이에 휘둘려 맞은 듯 뒤로 확 꺾였습니다. 곡식 항아리가 저만치 날리며 퍽석 부서졌습니다. 와두두두 곡식이 쏟아졌습니다. 아영은 아득해지는 눈으로 하늘을 보았습니다. 제주는 검게 불타고 붉은 피에 젖었습니다. 집에서, 마을에서, 밭에서, 산에서, 바다에서, 폭포에서 탕, 타타타타, 탕, 탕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삼만 명의 사람들이 죽고 수많은 사람이 사라졌습니다. 큰 넓게 터진목, 함덕해수욕장, 섯알오름 만뱅디, 정뜨릅 비행장, 성산일출봉, 천지연 폭포. 끔찍하고 잔인한 학살은 끝이 없었습니다. 빨갱이로 몰린 사람들과 그들의 가족들이었습니다. 제주는 불타는 섬, 피에 젖은 섬, 비명이 가득한 섬, 숨죽인 울음에 덮인 섬이었습니다. 토벌대는 초토화 작전이라는 이름으로 사람들을 마구 죽였습니다. 사람들은 토벌대의 학살을 피해 산속 동굴로 숨었습니다. 입구에서 김이 올라오는 거 보니까 폭도들이 숨은 게 틀림없어. 포위해! 토벌대원 하나가 동굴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속에 숨어있던 사람들은 몸을 덜덜 떨었습니다. 동굴 구석에서 들킬까봐 숨소리조차 내지 못했습니다. 그때 겁에 질린 아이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폭도들이 여기 숨어있다! 동굴 속으로 숨어든 마을 사람 스물아홉 명은 토벌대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한 여인과 젖먹이 아기는 굴 안쪽으로 깊이 숨어들었다가 나오는 길을 찾지 못해 굶어 죽었습니다. 명령을 따르지 않는 자는 빨갱이로 간주하겠다. 토벌대는 장대로 사람들을 모아 교문 밖으로 떠밀었습니다. 사람들은 밀려나가면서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자식들만이라도 군인, 경찰, 공무원 가족들이 있는 곳으로 보내려고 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토벌대가 내모는 긴 행렬이 등성이로 이어졌습니다. 탕탕, 탕탕탕. 옴팡밭에서 총소리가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삼백여 명의 마을 사람들이 죽은 몰이로 한날 한시에 희생되었습니다. 한밤중에 무고한 사람들이 무참히 총살을 당했습니다. 언제 빨갱이로 변할지 모른다며 예비 검속으로 잡혀온 이들이었습니다. 토벌대는 한 명씩 세워놓고 총을 쏘아 구덩이 안으로 떨어지게 했습니다. 아무렇게나 암매장된 사람들의 뼈가 하나로 엉켰습니다. 백삼십이 명의 뼈가 하나로 된 것입니다. 누가 누구인지 구분할 수 없어 백조 일손지묘라는 묘비를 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불타는 섬에 비가 내리고 연기가 잦아들어 푸른 생명이 돋고 꽃이 핍니다. 그날들의 피와 불과 연기를 덮고 숱한 사람들의 비명과 울음을 감추고 제주는 아름다운 섬으로 다시 피어났습니다. 어느새 아영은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무명천으로 턱을 감쌌습니다. 매일 무명천을 갈기 위해 거울을 볼 때마다 그날이 떠올랐습니다. 당시 할머니는 제대로 된 치료조차 받지 못하고 가족들의 손에 겨우 목숨을 건졌습니다. 으깨져 잃어버린 턱처럼 할머니의 삶도 총탄에 으깨져 버렸습니다. 할머니는 집을 비울 때 모든 문에 자물쇠를 채웠습니다. 겨우 방 하나인 작은 집이지만 작은 창문에도 방과 부엌의 사이문에도 자물쇠를 채웠습니다. 할머니는 무서웠습니다. 밤이면 낯선 사람들이 들이닥치는 악몽을 꾸었습니다. 낮에도 몰래 숨어든 누군가가 느닷없이 총을 겨눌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덜덜 떨었습니다. 몇 걸음 거리에 옆집에 갈 때조차 문을 잠가야 했습니다. 그렇게 문을 잠그고도 할머니는 몇 번이나 집을 돌아보았습니다. 할머니는 홀로 살아갔습니다. 다친 후로는 깊은 물속에 들어가 물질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얕은 물이나 바닷가 돌밭에서 게를 잡거나 팔에 톳을 땄습니다.
저 할망이 안 다쳤으면 틀림없이 상군 해녀가 됐을 건데. 물질도 잘하고 좋아했는데. 동네 아낙들은 외따로이 있는 할머니를 안쓰러워했습니다. 할머니는 물질을 하러 바다에 들어가는 아낙들을 쓸쓸히 바라보았습니다. 할머니는 날이 추워지면 산과 들에 난 풀을 꺾어 빗자루를 만들었습니다. 때로는 날품을 팔기도 했습니다. 조금씩 모은 해산물을 신창이나 한림에서는 오일장에 내다 팔아 생계를 꾸렸습니다. 할머니는 무명천으로 얼굴을 감싸고 사람들 앞에서 절대 풀지 않았습니다. 마을 제사나 잔치가 있어도 혼자 구석에서 등을 돌리고 앉았습니다. 모르게 할망, 우리랑 함께 먹어요. 사람들이 말을 건넸지만 할머니는 구석에서 살짝 고개를 돌리고는 눈웃음만 지었습니다. 할머니는 늘 혼자 구석에서 음식을 먹었습니다. 음식을 먹으려고 무명천을 풀었을 때 드러나는 흉한 얼굴을 보이고 싶지 않아서였습니다. 턱이 없는 할머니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이라고는 물에 만 밥이나 죽 같은 것뿐이었습니다. 그나마도 음식을 한 숟갈 입에 넣을 때마다 절반은 흘렀습니다. 할머니는 장에 가면 제일 먼저 무명천을 샀습니다. 음식을 먹지 않아도 침이 흘러 무명천이 늘 축축하게 젖었기 때문입니다. 할망은 언제나 깔끔하우시다. 가게 주인이 무명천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웃으며 값을 치르려고 몸을 돌리던 할머니가 갑자기 몸을 웅크렸습니다. 할망, 왜 그래요? 주인이 깜짝 놀라며 물었습니다. 뒤에 경찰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경찰과 군인만 보면 공포에 질려 온몸을 덜덜 떨었습니다. 그날의 끔찍함과 참혹함이 할머니를 덮쳤습니다. 할머니는 서둘러 무명천 값을 치르고는 도망치듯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 일이 있고 나면 두려움에 짓눌려 며칠을 집 밖을 나가지 못했습니다. 물질을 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팽나무 아래서 고무줄 놀이를 하던 아이들을 보자 할머니의 얼굴이 장난기가 돌았습니다. 하, 아이쿠 장난꾸러기 할망. 할머니는 웃으며 아이들에게 구덕에 든 것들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야, 전복 크다. 우리 아방이 좋아하는 문어. 할머니는 어서 돌아가라는 듯 어두워지는 듯 어두워지는 집들을 가리켰습니다. 할머니는 하나씩 아이들은 하나씩 해물을 들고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모두가 떠난 자리에 할머니 혼자 남았습니다.
할머니는 집으로 돌아와 시멘트 토방에 쪼그려 앉았습니다. 돌담 너머로 붉은 해가 가라앉고 있었습니다. 마을 지붕들이 벌겋게 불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 할머니는 깊은 비명을 삼키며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습니다. 마을이, 섬이, 바다가, 하늘이 검은 어둠 속에 벌겋게 타고 있었습니다. 총성과 비명과 울음이 가득했습니다. 할머니가 천천히 눈을 떴을 때 세상은 시커멓고 어두웠습니다. 그날 불에 타버린 세상은 검은 어둠 속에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밝은 날이 오기를 기다리며 검게 타버린 세상에 자그맣게 몸을 웅크렸습니다. 역사의 비극 속에 삶을 잃어버리고 끔찍한 고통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채 무명천으로 얼굴을 숨기고 살아야 했던 진아영 할머니. 아픔과 슬픔을 평생 감추고 살아야 했던 무명천 할머니는 제주 사삼의 슬픈 얼굴이자 아름다운 섬 제주의 아픈 얼굴입니다.